때는 홍차 선생님이 어려지기 전.
아마랭아.
왜 부르는데?
왜도 어제 얼마 전에 비 내리던데 뭐임.
그거 라이브 이벤트 꿀잼이었는데 안 봤냐?
자버렸어. 크크. 근데 비는 왜 내리는 거임.
그냥 내리고 싶어서 내리는 거겠지. 잠도 졸리니까 자는 거잖아. 리얼 크크.
리얼 크크. 너 천재냐.
아니, 얘네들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건가? 얘들아, 선생님이 쉽게 설명해 줄게. 공기는 지표면에서 올라갈수록 부피가 커지고 온도가 낮아지는데 이때 수증기들이 응결된 게 구름이야. 그리고 그 구름 속의 수증기들이 무거워져서 내리는 게 비야.
너무 어려워요.
구름이 살찌면 비가 되는 거라고.
바로 이해된다. 리얼 크크.
어? 틀린 말은 아닌데 뭔가 이상한데? <laughs> 아, 얘들아, 이해한 거 맞지? 그럼 오늘 숙제는 비에 대해서 알아오고 내일 발표해보자.
네 선생님.
냉 선생님. 어? 오늘 분명히 수업을 들었는데 기억이 안 나. 헷갈리는데.
비가 왜 생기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수증기가 왜 사라져서 다이어트 한 거지. 헷갈리는데.
맞아, 그거였어.
맞아, 그거였어.
얘들아, 발표 준비는 잘했니?
네 선생님.
냉 선생님.
좋아. 그럼 말량이부터 발표해볼까?
비는 내리고 싶어 하니까 내리는 거예요. 안 내리면 농부 아저씨들이 슬퍼해요.
응? 무슨 소리지? <laughs> 그럼 이권이가 발표해볼까?
구름이 살쪄서 비가 내려. 저도 살찌면 하늘에서 내릴 거야.
어? 어, 그래, 얘들아. 발표했다는 게 중요한 거겠지? 얘들아, 오늘 수업은 여기서 끝이야. 하, 어떻게 하면 저 말썽꾸러기들을 잘 가르칠 수 있을까? 저 교장 선생님, 학생들 교육 말인데요. 좀 다른 방법 없을까요? 아이들이 모르는데 알고 있다고 자꾸 착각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이번에 새롭게 하는 프로그램이 있다고요? 개뼈노트라고요? 좋아요. 그거 해볼게요.
자, 그렇습니다. 우리 마롱이들.
혹시 공부를 할 때 분명히 이해했다고 생각했는데 뒤돌아서면 까먹어버리는 경우가 있지 않나요? 혹은 교과서를 열심히 읽어봐도 개념이 이해가 되지 않는 경우는요? 그런 마롱이들을 위해 개뼈노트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해요. 스마트 학습 최초로 특허를 받은 와이즈캠프 개뼈노트는 개념을 구조화하고 그걸 그림과 함께 정리하여 어려운 내용들을 쉽게 머릿속에 넣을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해요. 개뼈노트의 가장 큰 특징은 배운 개념을 마인드맵으로 정리해보며 생각을 구조화해볼 수 있다는 것과 개념을 정리한 후 직접 설명해보는 발표 연습을 해볼 수 있다는 것이에요. 알고 모르는 것을 구분할 수 있게 되는 능력, 마인드맵의 공부 방식을 통한 생각 구조화와 메타인지 능력, 그리고 발표력 상승의 효과를 목적으로 만들어진 교육 프로그램이라고 해요.
좋아! 내일은 이걸로 가르쳐보는 거야. 얘들아, 오늘은 개뼈노트로 수업해보자.
개뼈노트요.
이름이 신기하다.
글만 보는 게 아니니까 재밌을 거야.
와, 그림이다.
느림은 못 참지.
그래, 그럼 한번 같이 해보자. 얘들아, 이슬, 안개, 구름의 공통점이 뭘까? 바로 수증기가 응결해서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거야. 이슬, 안개, 구름은 삼형제라고 할 수 있어. 형제 사이에 다른 점도 당연히 있겠지? 이슬, 안개, 구름은 만들어지는 위치가 달라도 너무 달라. 이슬은 물체 표면에 물방울로 맺히는 거야. 밤에 차가워진 풀잎이나 나뭇가지에 맺혀. 안개는 집 표면 근처에 작은 물방울로 떠 있는 거지. 구름은 높은 하늘에 떠 있어. 물방울이나 얼음 알갱이가 무거워지면 비로 내리거나 눈으로 내리기도 해. 그럼 오늘 배운 걸 개뼈노트에 그려볼까?
구름을 그리고 옆에는 비를 그려야지.
나 zarchen 구음 그릴 거야.
그렇게 개뼈노트로 수업을 시작한 지 일주일이 지나고
수상하다. 요새 얘네들이 왜 이러지? 지각도 한 번도 안 하고. 뭐지?
선생님 오늘은 뭐 해요?
오늘도 하나요.
너무 꿀잼이야.
지금까지 얘네들이 이렇게 적극적인 적이 없었어. 그, 글쎄, 오늘은 뭐 할까 얘들아?
개뼈노트요.
개번호 투.
그렇게 말량과 이권이는 한동안 공부에 빠져버렸다고 한다.